네, 오늘 산티아고 1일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4시 20분이고 오늘 오후에 비가 오기 때문에 좀 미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생장 거리에는 한 명도 없습니다.
네, 생장 마을길을 따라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리에 사람이 없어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앞이 안 보입니다. 콤포스텔레. 저기서 한번 봐보자. 저쪽 지점에서 아까 사진 찍으면서 오르막길이 있나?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 있네, 길이. 여기 길 같아. 여기서 올라간, 여기 아, 있네, 있네. 써있어. 간판도 있고. 지금은 오리손 전망대로 이동하고 있고 돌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고도는 600m를 넘었고 피레네 산맥은 약 1400m까지 올라갑니다. 이상. 아, 이제 뭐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쭉. 와, 와, 죽인다, 여기. 네, 지금 이제 일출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오리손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 뒤에 배경 보시죠? 네, 이제 오리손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와, 여기 풍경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 아, 죽여줍니다. 와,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여기가 이제 오리손 그 카페를 가는 길인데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시겠어요? 네, 여기가 이제 오리손 전망대에 왔습니다. Buen camino, camino, good morning, good morning. 쉬다 가자.
카페가 이거 아니야?
이거 열어. 이따 열 때까지 기다려. 숙소인가? 아, 숙소네.
어?
숙소.
열었나?
와, 여기 와서 일출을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리손 피레네 산맥 올라가는 길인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리손 전망대에서 쉬다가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바이.
와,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와, 말도 있어요. 말이 풀을 뜯고 있어. 말이 따라온다. 아닌가? 온다, 온다. 뭐야. 아, 말이 갑자기 다가왔는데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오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말한테 먹을 거를 많이 준 것 같습니다.
피레네 산맥을 넘고 있는데 너무 풍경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와, 이런 풍경을 보면서 걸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꿈만 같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산티아고 순례길에 와서 첫 비를 맞고 있습니다. 피레네 산맥 거의 이제 윗부분까지 올라가는 중이고 비가 와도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비가 안 와갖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비 양은 많진 않고 그냥 높은 지대다 보니까 비가 그냥 내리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불고 햇빛이 뜨고 있어요. 햇빛이 뜨고 있고 푸드트럭이 지나지 않았대요. 그래서 지금 푸드트럭 가서 핫초코 한 잔이랑 거기서 계란인가? 하여튼 뭐 파는데 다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솔직히.
아, 독수리 나는 거 진짜 소름이다.
드디어 푸드트럭에 왔습니다. Buen camino. 아, bonjour, bonjour, bonjour. 푸드트럭 왔습니다. 지금 핫초코랑 바나나를 주문해갖고 먹을 겁니다. 핫초코 나왔다.
This way up. Yeah, but yeah. And then there.
Big now.
Oh, not that big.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기념해놓은 건가?
산티아고 콤포스텔라 765km.
지금 한 8km, 7km 남았으려나?
어, 아니야. 한 6km?
점심 전에 도착하겠지.
어, 물.
이게 롤랑의 샘인가 봐.
아, 물이 계속 나오네? 오.
맞나? 저도 잘 몰라요.
와, 진짜 엄청 높다.
피리 부는 스틱.
피리 부는 사나이.
아, 엄청 올라가야 되네.
Is this route?
Yeah, or that route there, really, whichever way.